안녕하세요. 올마이티 컨설팅 센터의 김남권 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학생들이 이제 곧 새학기가 시작을 하는데 어, 새학기 시작하고 나면 우리 학생들이 시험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멘탈적인 부분들이 흔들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얘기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최상위권과 상위권의 차이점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해볼까 합니다. 일단은 우리 학생들이 공부를 하면서 이건 처음 공부를 시작하거나 열심히 하고 있는 친구들 마찬가지로 대부분이 이제 하는 잘못된 습관인데 어, 우리 학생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습관 중에 하나는 약간 중학교에서 특히 고등학교 올라올 때 완벽주의를 가지고 올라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마치 내가 이 문제집을 풀었을 때 틀리면 안 된다라든지 또는 이 공부를 했을 때 완벽하게 암기가 되지 않으면 다음 공부로 넘어가지 않는다든지 이런 경우가 많은데, 우리 절대로 고등학교 공부를 할 때 있어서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 안 됩니다. 어, 오늘도 제가 한 학생을 상담하면서 이 학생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선생님, 개념 암기가 완벽하지 않아요. 아직 제가 이게 완벽히 이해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너 어떻게 할 거니? 제가 얘기를 했더니 그럼 개념을 다시 한번 암기할까요, 선생님? 근데 이 학생은 지금 이 열 페이지의 개념을 공부하는데 벌써 네 시간, 다섯 시간을 투자했던 상황이에요. 그러면 또 다시 공부한다 그러면 적어도 두 시간 이상을 또 그 공부에 투자하겠다는 얘기인데 굉장히 비효율적이죠. 쓸데없는 완벽주의 추구하기보다는 문제를 푸는 게 좋은데 이 학생한테 문제를 풀라 했더니 했던 말이 그겁니다. 틀리면 어떡해요? 우리는 지금 시험을 보는 게 아니라 공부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틀리면 틀리는 내용을 가지고 또다시 우리가 학습을 하면 되는데, 틀리는 것들조차 싫어서 완벽하게 이 문제를 다 맞추고 싶다는 생각으로 문제 푸는 걸 회피하고 개념만 공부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 굉장히 안 좋은 습관입니다. 고등학생이 되면 공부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우리가 빨리 공부를 하고 모르는 부분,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을 빨리 체크해서 그 부분을 수정해서 공부하고 보완해야 되는데, 이 보완할 때 우리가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과정이 문제풀이에요. 문제풀이를 하면서 틀린 것들을 가지고 아, 내가 이 내용을 잘못 알고 있었구나, 이 내용을 내가 제대로 모르는구나 확인하고 그 내용을 다시 공부해줘야 하는데, 이런 부분들을 간과하고 계속 개념만 완벽하게 끝내겠다는 생각으로 공부를 하는데 별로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한테 당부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완벽주의를 버리고 개념을 일 차적으로 공부를 했다면 우리 기본적인 문제들을 풀면서 내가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을 빨리 캐치해서 그 부분을 보완해야 한다라는 거고요. 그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런 과정들을 하다 보면 우리 학생들이 문제를 막 틀릴 수 있어요. 근데 틀렸다고 해서 과연 짜증을 내면 될까요? 안 되거든요. 우리 아이들이 이 문제 틀리는 거에 대한 이상한 컴플렉스가 있는데, 이거는 사실 우리 학부모님들의 책임도 좀 큽니다. 어떤 문제를 틀려오면 이걸 왜 틀렸어 하고 따지는 경우들이 있으신데, 우리한테는 중요한 시험이 아니에요. 우리한테 중요한 건 중간고사, 기말고사 또는 수능 같은 큰 시험이 중요한데, 짜잘짜잘한 시험을 틀렸다고 해서 우리 아이들을 다그치거나 혼내시면 안 되는데, 이런 것들이 누적되다 보니까 우리 학생들이 거기에 대한 반사로 좀 예민해지는 겁니다. 어, 이런 경우에 실제 시험에 가서 공부했던 실력에 반도 발휘하지 못하고 엉뚱한 실수를 해서 시험을 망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학부모님들께서 제발 부탁드리건대 틀린다고 해서 혼내지 마시고요. 그 공부를 다시 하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실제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그 틀린 것들을 공부하는 데 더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우리 아이들은 그 틀렸다고 짜증내지 마시고 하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그 공부를 다시 하면 됩니다. 우리 학생들이 문제를 많이 틀리면 하는 행동 중에 하나는 아 몰라, 난 역시 이 과목을 못해 하고 이 공부를 포기하는 경향이 좀 있는데 절대 포기하면 안 됩니다. 어, 우리 학생들 대부분이 좀 포기가 빨라요. 포기하고 다시 공부하고 포기하고 다시 공부하고 이게 반복이 되다 보면 결국엔 제자리 걸음이거나 내가 공부 실력이 마이너스가 된다는 얘기죠. 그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제발 부탁하건대 한 번 시험을 망쳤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그 다음 시험 또 열심히 준비하시되 조금 마음을 내려놓고 겸손한 마음으로 나의 실력이 어차피 제로였으니 난 지금부터 열심히 해서 조금이라도 발전하겠어 라는 마음으로 이 시험을 준비하셨으면 좋겠고요. 상위권과 중상위권 그리고 또는 최상위권 이 세 파트를 나눴을 때 어, 상위권과 최상위권의 차이점은 아주 극명하게 갈립니다. 우리 학교를 다니다 보면 분명히 저 친구 공부 많이 안 하는 것 같은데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이 분명히 있어요. 쟤는 두 시간 하고 왜 저렇게 공부 잘할까? 난 네 시간을 하는데 왜 성적이 이렇게 나올까? 하는 생각들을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최상위권과 상위권의 가장 큰 차이는요, 같은 계획을 세우더라도 최상위권은 그 시간 안에 그 공부를 끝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그 시간에 공부를 못 끝낸다면 어떻게 해서든 그 공부를 다 채우고 그날 일과를 마무리하는 경향이 아주 강한 게 최상위권이고요. 우리 상위권 학생들은 앉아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고요. 책을 보는 시간도 많은데 만약 이 시험을 망치면 어떡하지? 이걸 내가 오늘 못 끝내면 어떡하지? 이런 좀 쓸데없는 걱정들을 많이 하고 있어서 실제로 네 시간을 앉아있어도 공부하는 시간은 세 시간, 적게는 두 시간까지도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어떠한 것을 할 때 고민 없이 그냥 하는 친구들과 고민을 계속하면서 잡생각이 겹쳐져서 공부를 하는데 방해가 되는 친구들, 이 두 가지로 저는 나뉜다고 봅니다. 그래서 최상위권 친구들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잡생각도 최대한 배제하고 그냥 주어진 것들을 성실히 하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중상위권 학생들은 계획만 아주 잘 세워요. 계획을 열심히 잘 세워놓고 실제로 그 계획에서 공부하는 양은 절반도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리고 중상위권 친구들은 특정 과목은 잘하고 특정 과목은 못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못하는 과목을 먼저 공부해 드리는 것을 추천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결국 그 안 하던 과목은 계속 공부를 안 하기 때문에 한 과목만 잘하는 현상이 발생되기 시작합니다. 물론 이게 나쁘다고만 얘기할 수는 없지만 결국은 어, 수능을 준비하거나 나중에 우리가 실제 수시 원서를 쓸 때 좋은 결과를 가져오기에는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습관들 버려주시길 말씀드리고요. 집념을 얼만큼 잘 가지고 꾸준히 할 것이냐, 이 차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공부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주어진 것들을 최대한 빠르고 정확하게 끝내는 데 집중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듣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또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